아, 난 아니야, 난. 응. What is the name?
Papadum.
바그람?
Papadum, papadum.
파프람?
Yes.
파프람. 뭔, 뭔지 모르겠어요. 파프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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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진짜 맛있어, 이게. 고추. 꼬츠, 꼬츠. 나는 근데 그냥 이게 좋더라. 그냥 빨간 게. 그냥 basic하게. 이거는 뭐 에피타이저 같은 건가? 아, 이거, 이거 보세요. 자, 치킨 마살라? 마살라 치킨? 치킨 마살라? 뭐 그거라고 하는데 그냥 치킨 커리라고 하면 되잖아, 그지?
너무 맛있어. 이거.
그거? 그,
이거.
뭔 정체를 모르겠어.
애호박 같은 거 막 호박 절여놔서.
음. 아니, 여기 캄보디아도 인도 문화권의 영향을 좀 많이 받은 나라니까 인도 커리 가게가 꽤 많잖아. 근데 그 중에서도 여기, 그 중에서도 여기가 최고. 최고, 최고, 최고.
여기 진짜 맛있어.
여기는 진짜 추천. 추천 질찻. 저 그냥 이것만 일단 한번 먹어볼게. 자, 치킨.
Chicken banana, chicken banana, chicken banana.
일단 치킨이 너무 부드러워. 너무 부드럽고 이 creamy 하면서도 커리 향이 확 올라오는 이 소스가 진짜 일품이거든, 일품.
나왔다, 나왔다.
우선은 이 rice를 먼저 그릇에 떠야 돼.
맞아.
사실 원하는 만큼 그릇에 떠. 근데 이거 조심해야 될 게 있어, 여기에. 요거, 요거 조심해야 돼, 요거. 이거 후추거든. 나는 근데 후추를, 이런 통후추를 별로 안 좋아해갖고, 씹으면은 그냥 확! 뭔지 알지?
음.
일단은 버터치킨 먼저 먹어볼게. 야, 이거 진짜 맛있거든, 이거. 이거를 옆에다 살짝 이렇게 뿌려갖고. 나는 인도 사람이 아니니까 이거를 쓸 거야. 인도 사람이 아니니까.
저도 손으로 먹어.
아, 손으로 먹어줘야 되는데, 아, 아직 거기까지는 아니야. 음! 음! 어. 확실히 엄청 부드럽다, 이게.
음.
소스 자체가 너무 부드러워. 그냥 smooth하게 넘어가는 그런 느낌이야. 근데 이거는 좀 강렬하긴 하지, 이게.
이거랑, 이거랑, 이거가, 이거랑, 이거랑 이거 먹어봐.
음, 음. 그거? 줘봐.
엄청 진해. 여기에 밥에 비벼. 음, 맛있어.
와우. 음, 음. 아.
Wow.
갈릭 버터 난이야. 와. 향이 너무 좋아. 향이 너무 좋아.
진짜 여기 너무 맛있어.
아니, 갈릭 버터난. 야, 여기 안에 마늘 칩이 이렇게 막 박혀 있거든. 이게. 어우, 냄새 너무 좋아, 이거.
진짜.
음, 냄새 너무, 맡아봐, 냄새를. 이걸 이렇게 올려. 그냥 없어. 그냥 무자비하게 그냥 한입 하면 돼, 그냥. 마늘 풍미가 쫙 올라오는 게, 와, 장난 아니야, 진짜. 먹어봐.
음.
이거는 용서해주면 안 돼. 그냥 무자비하게 뜯어, 그냥.
호. 음.
음, 그냥 무자비하게 뜯어버려, 그냥. 음. 음.
음.
자, 이거는, 자, 음.
자, 한 입 더. 음. 음. 어. 아, 너무 좋다. 이 조합이 너무 좋아.
그치.
음, 이거 한 입 해봐도 될까, 그냥? 음.
파프리카에 묻혀서 그런가? 형광색이야, 더 가까이.
야, 이거 봐. 이 반짝반짝 빛나, 지금. 기름. 어? 어, 이거, 이거 떨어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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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기름. 이 기름 떨어진다, 이거. 에. 떨어졌다. 자. 왜? 왜?
<laughs> 기분 나빠.
먹어볼게. 탄, 탄두리 치킨.
배부를 때.
음. 어, 엄청 짭짤해. 이런 것도 이렇게, 이런, 이런 거 좋아하거든. 난 이런 거 좋아하거든. 이런 거 좋아하거든.
아, 그치.
음. 탄두리 클리어. 이제는 난을 먹을 차례야. 자, 자, 이번에도 뭐 없어. 이거 그냥 이렇게. 음.
완전 다이어트식이다.
이게?
나 치킨 단백질.
음. 치킨 단백질? 자, 이거 어떡할까? 이거 들어갈까, 이거? 이게? 들어갈까?
옹졸해서 안 들어갈 것 같아.
해봐.
<laughs> 너무 힘들어 보여.
음. 양이 적은 게 아니야. 양이 많아. 이 정도는 천천히 좀 즐겨볼까? 음, 그냥 먹으면 또 안 돼, 이거.
불향 느껴져.
불향?
그치?
음.
참,
이거 그냥 먹으면 안 되고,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항상 음식은 입안 가득 넣어야 확실히 이거를 제대로 느낄 수가 있어. 이 탄두리 치킨이랑 밥이랑 같이 먹으면 이게 바로 치밥 아니겠어? 치밥? 그래도 나 이 정도 먹으면 많이 먹은 거 아니야?
많이 먹었지. 억지로 먹을 필요 없지.
응? 그만 먹어도 돼? 나 지금 그만 먹게 해줘, 제발. 그만 먹게 해줘. 그만 먹게 해줘.
<laughs> 진짜 어이없다. 아무도 방해도 안 했는데 자기 혼자 막, 와, 이래놓고.
빵이야?
음,
아니, 이 도나스를 알룰로스에 그냥 절여놓은 거네.
음.
어우, 엄청 달다, 엄청 달아. 하, 나 남기는 거를 잘 못 봐. 이렇게. 근데 이렇게 먹은 게 한 삼십 불 나왔는데 여기 교민은 한 오십 퍼센트 할인해 주더라고. 너무, 너무 좋아. 그래서 자주 올만해. 잘 먹었습니다.